귀농귀촌 일 번지 완주의 살어리랏다. 많은 도시민들이 인생 이막을 준비하며 완주군에서 좀 더 풍요롭고 안정적인 생활을 꿈꾸고 있습니다. 과거 도시에서 농촌으로 삶의 터전을 옮긴 경우는 대다수 육십 세 이상의 고령 은퇴자들이었지만 최근에는 고령자뿐 아니라 삼십 대에서 오십 대의 젊은 고학력자들의 귀농이 늘고 있는 추세입니다. 특히 완주군은 로컬푸드 일 번지로 자리매김하면서 소농 판로 확보가 편리하고 마을회사, 커뮤니티 비즈니스 등 농촌지역 활성화를 위한 차별화된 귀농귀촌 지원 정책으로 예비 귀농귀촌인들에게 새롭게 주목받으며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완주군으로 귀농을 선택할 경우 주택 매입, 신축, 수리비용 오백만 원을 지원하고 농지 매입, 임차비를 위해 이백오십만 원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귀농 귀촌인의 경우 오십만 원의 이사비용을 비롯해 둘째부터 출산장려금 백이십만 원, 고교장학금 오십만 원, 대학 등록금 이백만 원, 교육훈련비 삼십만 원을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자녀들과 함께 귀농귀촌을 선택하는 사람들의 비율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또한 농림부 지원 사업으로 농지 구입과 축사 신축의 경우 최대 삼억 원, 주택 신축, 매입을 위해서는 칠천오백사만 원을 연 이 퍼센트 이율로 융자해주고 있습니다. 완주군은 겉으로 보여주기식 지원 정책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귀농귀촌 지원 정책을 펼치고 있기 때문에 타 지역과 확실한 차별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귀농귀촌인들의 피부에 와닿는 실질적인 정책들을 기반으로 이미 전국적으로 인정받은 로컬푸드 정책을 꾸준히 추진하고 거점 가공센터 운영을 통해 귀농인들의 초기 고정소득을 책임질 수 있는 토대가 구축되어 있기 때문에 귀농인들의 심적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완주군은 오래전부터 적극적으로 귀농지원 사업을 펼쳐왔고 그 결과 이천십칠 년 귀농귀촌 인구는 천팔백십사 가구, 이천십팔 년 꾸준히 증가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완주군에서는 귀농 귀촌인들을 위해 다양한 교육 지원을 펼치고 있습니다. 꽃차 소믈리에, 목공 교육을 비롯해서 완주군을 탐색할 수 있는 이박 삼일 기업과 함께하는 귀농 귀촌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주민과 함께하는 인문학 교육과 체험 등을 실시하고 있고 농촌 현실에 맞는 용접, 보일러 등 실용 교육을 통해 귀농 생활에 현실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청년들에게 청년이음, 아이 키우기 지원 사업을 실시하여 본인의 재능을 주민과 함께 나누고 활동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완주군은 체류형 농업지원센터를 통해 십 개월 정도 직접 체류하면서 완주군을 탐색할 수 있는 예비, 귀농, 귀촌인이 거주하는 공간을 조성했습니다. 총 열 세대가 거주할 수 있으며 이 년째 일곱 세대가 정착하고 있습니다. 또한 게스트하우스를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으며 각 읍면에 귀농인의 집 열여덟 개소를 운영하여 예비 귀농 귀촌인들이 완주군을 직접 알아갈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여 많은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복잡하고 예민한 도시 속에서 하루하루 버텨낸 사람들을 위해 완주군은 진정한 휴식을 제공합니다. 아름다운 완주군의 자연, 정 많고 인정 많은 완주 군민들의 살가움, 귀농 귀촌인들의 경제적 안정을 위해 완주군청이 마련해 놓은 귀농귀촌 인프라까지. 귀농귀촌을 통해 제이의 인생은 살아있는 땅, 미래가 있는 땅, 희망의 완주군에서 시작하세요.